안녕하세요. 냥재무TV입니다. 오늘은 가상화폐 시장에 대한 개인적 전망을 이어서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2, 3년 동안 코인 시장은 빠르게 재편되고 정화될 것입니다. 1세대 코인인 비트코인 등이 블록체인 기술이 화폐로서 기능할 수 있음을 증명하였습니다. 2세대 코인인 이더리움은 블록체인 기술이 실생활에서 다양한 분야에 응용될 수 있음을 증명하였습니다. 앞으로 3세대 코인은 블록체인 기술을 기반으로 한 플랫폼 구현이 가능함을 증명할 것입니다. 플랫폼 사업의 특성상 과점 형태가 될 것입니다. 지금이야 3세대 코인들이 태동하고 있는 시점이라 많은 코인이 난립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많던 코인들이 시장의 선택을 받지 못해 소멸하거나 합병과 흡수 등을 통해 빠르게 사라질 것입니다. 이러한 전망 속에서 코인에 투자하려면 목표에 따라 마음가짐이 달라야 합니다. 만약 내가 남에게 속는 것이 정말 억울하고 싫은 사람이라면 앞으로 2, 3년 동안은 코인 시장에 관심도 두지 않아야 합니다. 아예 관심을 두지 않고 2, 3년 후 몇몇 대표적인 플랫폼 기업으로 성장한 코인에 투자하는 것이 합리적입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